엑소, 시우민의 군 생활이 포착됐습니다. 최근 병영생활 커뮤니티 앱인 더 캠프에는 훈련소 생활 중인 시우민의 근황이 전해졌는데요. 공개된 영상 속에는 짧은 머리에 군복을 입은 시우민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듬직함이 느껴지는데요. 야간 행군도 힘든 기색 없이 해내는 듯 보입니다. 다른 게시물에서는 동기 훈련병들과 함께 다정하게 단체 사진도 찍었는데요. 시우민의 근황을 접한 팬들은 김민석 훈련병 파이팅, 밝아 보여서 좋다, 다치지 말고 군생활 하길 바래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지난달 7일 입대한 시우민은 오는 2020년 12월 6일 전역할 예정입니다. 사진 출처는 더 캠프, 트위터, 미니_dy26.